안녕하세요. 코인청 사람들, 루안 캐스터입니다. 선물거래가 처음이시거나 선물거래소를 아직 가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비트겟, MEXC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공해드린 링크가 아니면 수수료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없으니 꼭 링크를 통해 가입하세요. 오늘은 팔월 셋째 주, 한 주간 코인 관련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미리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꼭 짚어봐야 할 일정을 꼽아보자면 칠월 소매판매 지표, 기업실적, FOMC 의사록 이렇게 세 가지를 꼽아볼 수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이코노미스트들의 전망치에 따르면 칠월 소매 판매는 전달보다 영 점 일 퍼센트 증가하는 데 그칠 것으로 예상되며 부진할 전망입니다. 지난 유월에도 소매 판매는 일 퍼센트 증가하는 데 그쳤는데요. 소매 판매가 예상보다 잘 나와준다면 투자 심리는 크게 개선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인플레이션에도 미국 경제를 받치고 있는 소비가 살아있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를 떨쳐낼 수 있기 때문이죠. 또한 이번 주는 월마트를 비롯해 홈디포 등 일반인들의 소비를 반영하는 기업들의 실적도 대거 발표될 예정입니다. 실적이 예상치를 웃돌 경우 미국 경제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소비가 견조한 것으로 해석되며 경기 침체 우려를 다소 완화시킬 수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번 주에는 칠월 FOMC 정례회 회의록이 발표되는데요. 칠월이면 연준이 이 회 연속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 인상인 자이언트 스텝으로 긴축 강도를 높였던 때입니다. 다들 알다시피 에프오엠씨의 금리 인상 여부는 현재 경제시장에 큰 영향을 끼치고 있는 만큼 이번 회의록 발표를 통해 향후 금리 변동성에 대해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압박이 완화될 경우 구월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을 기대해 볼 수 있으며 투자 심리가 크게 개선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인플레이션을 완전히 잡기 위해 한 번 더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 인상, 즉 자이언트 스텝을 할 경우 투자 심리가 한 번 더 위축될 가능성이 높은 만큼 꼭 챙겨보시면 되겠습니다. 팔월 삼 주차 십오일부터 십구일까지의 주요 일정과 집중적으로 체크해봐야 할 뉴스들에 대해 체크해보았습니다. 앞으로 시장에 관련된 일정과 코인 관련 뉴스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의 텔레그램 링크를 통해 각종 소식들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